청순하면서도 세련된 외모로 70년대에 큰 인기를 얻었던 미모의 여배우 한혜숙을 기억하시나요? 한혜숙 씨는 배우로서의 성공에도 불구하고 여성으로서의 삶은 실패한 것 같다는 말을 했습니다. 작년에 결혼하지 않은 채 나이를 먹어간 것을 실패로 표현한 듯합니다. 한혜숙은 2009년 드라마 보석 비빔밥을 끝으로 촬영을 중단하고 현재 방송 활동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1970년대 초반 한혜숙은 지금의 김태희에 비견될 정도로 엄청난 미모로 주목받으며 많은 찬사를 얻었고 수많은 남성들의 마음을 뒤흔들었습니다. 일반인 중에서도 한혜숙을 짝사랑하거나 그녀를 따라다니는 남성들이 많았는데요. 어떤 남자는 70년대에 거의 매일 한혜숙의 집을 찾아가며 그녀를 몰래 쫓아다녔고 심지어는 그녀의 집 담벼락에 한혜숙의 이름을 쓰고 빨간 토마토로 하트 모양을 그려 한혜숙을 깜짝 놀라게 하는 소동을 벌이기도 했다고 합니다. 한혜숙은 70에서 80년대에 걸출한 미모로 많은 남성 배우들과 일반 남성들에게 큰 로망의 대상이었죠. 그녀가 결혼을 하지 않은 이유가 정말 궁금한데요. 외모가 뛰어나지 않았다면 모르겠지만 70년대 초반에 3500대 1의 경쟁률을 뚫고 당당히 1위를 차지할 정도로 아름다웠던 그녀가 왜 결혼하지 않았을까요? 한혜숙이 결혼하지 않고 혼자 사는 이유는 두 가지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그녀의 가정 환경 때문이고 둘째는 그녀의 종교적 신념 때문입니다. 한혜숙은 1951년 부산에서 태어났으며 5자매 중 둘째입니다. 그녀의 아버지는 매우 엄격한 성격의 소유자여서 어린 시절부터 한혜숙을 엄하게 가르쳤다고 합니다. 한혜숙은 아버지께서 위암으로 세상을 떠나시면서 가정 형편이 급격히 어려워졌습니다. 20대의 젊은 나이에 그녀에게는 돌봐야 할 4명의 여동생들이 있었고 실질적인 가장 역할을 맡게 되었습니다. 아버지의 갑작스러운 죽음으로 인해 한 집안의 책임을 떠맡은 한혜숙은 자신의 삶을 철저히 관리하며 오로지 일과 가족 부양에만 집중했다고 합니다. 가족을 책임져야 한다는 큰 부담을 느끼며 한혜숙은 연기 활동을 계속하면서도 절약하며 동생들을 키우고 대학까지 보내는 등 가족을 부양하는 데 모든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성격이 보수적이고 완고했던 그녀는 동생들 부양에만 집중한 나머지 연애를 사치라고 여겼을지도 모릅니다. 이처럼 동생들 부양에 전념하며 스스로에게 엄격했던 한혜숙은 많은 남성들의 청혼을 모두 거절했을 것으로 보이며 현재까지도 독신으로 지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젊은 시절에는 연애를 전혀 하지 않았던 것은 아닙니다. 한혜숙이 직접 밝힌 바에 따르면 그녀는 젊은 시절에 약 3번의 연애를 했다고 합니다. 70대부터 80대의 대표적인 미인으로 꼽힌 그녀가 아무리 성격이 엄격했더라도 연애를 전혀 하지 않았을 리가 없겠죠. 결국 한혜숙은 젊었을 때 3명의 남성과 교제했으며 그 중에는 서로에게 좋은 감정을 가졌던 사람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들 중에는 이른바 칠공자에 해당하는 뛰어난 스펙을 가진 남자도 있었다고 하네요. 이 남자가 얼마나 끈질기게 한혜숙을 따라다녔는지 그녀는 그의 집요한 구애가 오히려 부담스러웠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다른 여성들은 배경이 좋은 남자가 적극적으로 다가오면 반가워했을 텐데 한혜숙은 보통 사람들과는 다른 차원의 여성이었던 거죠. 결국 그녀는 자신에게 끈덕지게 구애하던 배경 좋은 칠공자를 너무 질려서 단호히 거절했다고 합니다. 한혜숙이 그때 그 남자의 고백을 받아들였다면 지금쯤 아들과 딸을 키우며 자신을 아껴주는 남자와 행복한 가정을 이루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이는 한혜숙의 성격을 잘 드러내는 예시로 볼 수 있는데요. 그녀는 꽤나 엄격하고 고집이 세며 자존심이 강한 성격이었다고 합니다. 한혜숙은 고집이 세고 완고한 성격 덕분에 당시 남성들이 선호하는 스타일과는 거리가 있었습니다. 70대부터 80대에는 지금과는 달리 여성들이 남성에게 어느 정도 순종적이고 순응적인 태도를 갖는 것이 일반적이었으며 남성들은 그런 순종적인 여성들을 선호하던 시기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한혜숙 씨도 한때 핑크빛 스캔들 루머에 휘말린 적이 있었는데요. 그녀가 젊었을 때 박정희 대통령과 관련된 소문이 돌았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강력한 권력을 행사하던 시절, 공포정치로 시민들을 억압하던 70년대, 그가 여러 유명 여배우들과 엮였다는 소문이 있었죠. 일반인은 잘 알지 못했던 공정동의 안과는 박정희가 여배우들을 초대해 즐겼다는 이야기가 돌기도 했습니다. 그중 한혜숙이 포함되었다는 소문도 있었는데요. 하지만 이와 관련된 정확한 사실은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단지 몇몇 사람들의 증언만 있을 뿐이며 이러한 일이 실제로 발생했다는 명확한 증거는 아직 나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한혜숙의 성격을 또 다른 측면에서 보여준 사건으로 경비를 폭행한 일이 있었습니다. 1981년에 여의도에 있는 방송국을 드나들 당시 방송국 경비의 권한은 상당했습니다. 그 시절 방송국에 들어가려면 모든 배우들은 명찰을 착용해야만 했고 경비들은 매일 철저하게 명찰을 검사했습니다.
그렇게 유명한 배우인 한혜숙도 당연히 명찰을 소지했지만 어느 날 그녀는 명찰 없이 방송국에 들어갔습니다. 경비원이 신분증 제시를 요구하자 한혜숙은 제가 한혜숙인데 정말 저를 모르시는 건가요? 라고 응수했습니다. 하지만 경비는 여전히 신분증을 확인하겠다는 입장을 고수했습니다. 이에 한혜숙은 화가 나서 자신의 하이힐로 경비원의 머리를 가격했습니다. 그 결과 경비는 머리에 상처를 입어 피가 났다고 전해집니다. 이 이야기는 당시에 유명했던 탤런트 김영자가 직접 들은 것으로 한혜숙의 대쪽 같고 도도하며 깐깐한 성격을 잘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그러나 한혜숙은 2009년 드라마 보석비빔밥을 마지막으로 촬영을 마친 후 방송에서 더 이상 모습을 드러내지 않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어머니가 병에 걸리셔서 어머니를 간호하는 데 전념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한혜숙은 시간이 날 때마다 절에 가서 정성스럽게 기도를 드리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그녀가 주변을 잘 정리하고 마음의 평화를 찾으며 다시 방송에 출연해 그녀의 뛰어난 연기를 다시 볼 수 있기를 팬으로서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한혜숙 씨가 방송에서 했던 말이 기억에 남네요. 그녀는 언젠가는 좋은 남자를 만나 결혼하고 싶다고 직접 이야기했습니다. 연기자로서는 성공을 거두었을지 모르지만 여성으로서는 실패한 삶을 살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을 표현한 것 같습니다. 지난해에도 나이가 들어가면서 결혼하지 못한 여성이었다는 것을 실패로 여기는 듯한 발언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여러 정황을 살펴보면 한혜숙 씨가 결혼하지 않은 이유가 자연스럽게 이해됩니다. 한혜숙은 아버지에게서 받은 엄격한 교육과 스파르타식 규율 덕분에 보수적이고 완벽주의적인 성격을 갖게 되었습니다. 또한 불교의 금욕주의적 신념과 가치관을 지니고 있어 스스로를 더욱 철저히 통제하며 금욕적인 삶을 살았고 이로 인해 자연스럽게 남성들과 거리를 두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독특한 이유와 환경 덕분에 1917년대를 대표하는 미녀 스타였던 한혜숙은 안타깝게도 지금까지도 독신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한혜숙은 독신 생활을 하면서 현재 자신의 상태에 만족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녀는 생전에 암자를 건립하고 싶다는 포부를 드러낸 적이 있으며 나아가 복지시설을 세워 의지할 곳 없는 노인들을 돕겠다는 뜻도 나타낸 바 있습니다. 오랫동안 독신 생활을 이어온 한혜숙은 일반적인 사람들과는 다른 특별한 매력을 지닌 인물로 느껴집니다. 그녀가 여전히 결혼에 대한 희망을 간직하고 있다는 사실은 정말 놀라운 반전으로 다가옵니다.
한혜숙은 깐깐하고 완고한 성격으로 잘 알려져 있으며 불교의 금욕주의적 가치관을 중요시합니다. 또한 동생들을 모두 뒷바라지하느라 자신의 결혼 시기를 놓친 듯 보입니다. 그녀가 다시 방송에 출연하여 더욱 깊이 있고 성숙한 연기를 보여주는 모습을 꼭 보고 싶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은 의견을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납시다.